네, 특허받고 적합 판정을 받은 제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타회사 제품과 저희 회사 제품을 어떻게 비교해야 되는 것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일렉트릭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전기장입니다. 다시 매그네틱 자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기장과 전기장은 완전히 위로 다 올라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이지만 저희 제품에 관계된 것을 확인해, 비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옮깁니다. 지금 매그네틱 쪽에서는 완전 제로의 상황입니다. 얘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문제가 발생되죠. 그래서 전자파들은 우리 매트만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주변에 전자파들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도 주무시는 시간만큼은 따뜻하고 안전한 저희 매트에서 주무셔야 되겠죠. 일렉트릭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아까 보신 거와 확연히 다릅니다. 이것이 저희 중국에 있는 모 업체에서 저희 회사 에이씨로 전자파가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이대로 생산되는 것입니다. 음, 이 시스템으로 주무시는 매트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꿈의 소재 탄소 섬유 발열체를 개발하여 전자파가 여러분들에게 해롭지 않는 적합 판정을 받은 제품으로 앞으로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